지난 일주일 동안 그래도 많이 본 건 이제 인사하고 지세븐.
인사도 저도 역대 정권 초창기에 많이 봤지만은 이번에 진보 언론이건 보수 언론이건 모든 언론이나 국민이나 산뜻하게 출발했다. 그래서 높이 평가하는 것 같아요. 어.
오광수 민정, 오광수 씨인가요? 민정수석권, 그 다음에 청년, 뭐 여성이 안 보인다, 또 뭐 국민통합 본다면서 보수 인사들이 안 보인다. 어떻게 보면 좀 성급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인사의 전편을 못 봤으니까 나오는 지적들이다.
유월 사일부터 그냥 좀 그냥 막 웃음이 나요.
음.
하늘이 그렇게 높고요, 파랗고요. 그리고 공기도 맑아졌어요.
나, 어. 맞아요.
이건 좀 비과학적이고 <laughs> 비경제적인데 저, 제 생각입니다. 아, 왜 이렇게 하늘이 예쁘지? 왜 이렇게 바람이 좋지? 그렇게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인사, 인사에 대해서 오광수 수석에 대해서 우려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아, 오광수, 왜 오광수일까?
음.
저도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정부 색깔하고 전혀 맞지 않는 사람을 썼는데 그 생각이 있겠죠.
음. 음.
특수통, 어? 중수부 특수의 핵심을 썼는데 뭔가 있을 거예요.
음.
뭐가 있으니까 여기 쓰겠지. 저는 그 생각합니다. 저는 오광수 수석이 뭔가를 해내겠다. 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이재명 정부 처음에, 처음에 사실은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란 세력들, 그리고 계엄 세력들을 다 옹호 세력까지 다 정리하는 게 가장 큰 개혁의 과제인데 그 과제에 사령탑을 오광수한테 맡겼다. 오광수는 야 보수잖아. 오광수는 특수통이잖아. 오광수는 검찰주의자잖아. 예, 맞아요. 그걸 알면서 시킨 이유가 있을 거예요.
우리 또 모든 사람 다 잘 아시잖아요.
저는
오광수 수석도 잘 아시죠?
오광수 수석을 제가 잘 알아요. <laughs> 최근에는 교분이 없었습니다만은 재산 문제.
음.
과거 그 나이, 뭐 오늘 또 다른 문제가 불거졌습니다만은 그때는 이 공직자들이 저축의 수단으로 그러한 행위를 했어요. 그렇지만 어느 날 우리가 인사청문회가 생기고 투명한 사회로 오니까 지금은 맞지 않잖아요. 그러나 오광수 수석이 인정하고 부끄럽게 생각한다. 그래서 그 이상 나오지 않으면은 좋은 민정수석이 될 것이다 하는데, 흔히 이제 반대하는 이유가 특수부 출신으로 검찰개혁을 반대할 것이다. 그런데 검찰개혁은요, 민정수석이 하는 게 아닙니다. 국회가 하는 거예요. 오광수 민정수석이 검찰개혁을 반대하고 검찰 편에 설 리도 없지만은 국회가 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지금 검찰 분위기를 조금만 말씀드리면, 자, 이,
예, 예, 예. 그 두 번째 거 먹기 전에 그 얘기 해야 돼.
알았어요. 좀만 먹을게요. 맛있어서. 저 원래 음식에 욕심 별로 없어요.
아니, 이재명 대통령 되고 나서 식욕이 살아났다니까.
참, 네, 참, 요. 네, 자, 그런데 검찰 개, 검찰이 개혁을 막을 것이다. 자기네들 조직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이제 다 들고 일어날 것이다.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 개혁 얘기를 한마디 하자마자 검찰 검사와의 대화하면서 막 밀어붙이고 뒤에서 했지 않느냐 얘기했는데 지금 분위기는요 매우 조용합니다. 모여서 그 얘기도 안 합니다. 얘기하다가 찍힐까 그거 생각합니다. 자기네들의 과오, 죄가를 알아요.
음.
검찰권이 국민 편에서 법의 편에서 양심의 편에 서지 않고 한 정파의 편에서 남을 죽이는데 쓰였지 않습니까? 그걸 봤잖아요. 전 국민이 봤잖아요. 자기네들 더 잘 알죠. 그래서 지금 뭐 검찰의 수사권이 완전히 다른 쪽으로 간다. 정부 조직이 개편된다. 검사들의 수사에 대해서 다시 쳐다본다. 관리 감독도 더 강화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요. 아, 검사들이 지금 다 특검에 가고 싶고 이 정부에 예,
특검에? 왜? 특검을 왜 가고 싶어 하죠?
특검에 가가지고 공과를 공적을 세우고 싶어 하죠.
아, 특검에 파견돼서 가서 이 정권의 우산을 막고 싶다.
네. 그렇죠. 심지어 심지어 뭐 김건희 디올백 수사를 봐주고 명태균에서 명태균 수사를 봐준 사람들도 다 특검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게 지금 네.
역시 검찰스럽네요.
검사들이 가장 빨리 높습니다. 그리고 가장 빨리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어, 예, 그렇죠.
그 말 한마디로 다 이해가 됐어요. 특검에 그렇게 가고 싶어 한다.
네, 가고 싶어 합니다.
음, 역시 검사는 검사스럽고 있다 지금.
네.
요새 공무원 출신들을 좀 많이 기용하고 이러면서 이제 우리 아까 먼저 나왔던 그 홍대선 작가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통령은 그 사람들을 그냥 일꾼으로 본다. 직업 공무원들을 뭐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인사, 앞으로 남은 인사에 대해서 좀 또 바람도 있을 것이고 어, 현재에 대한 평가도 있으실 건데.
지금 현재까지는 산뜻하게 출발했는데요. 음. 특히 비서실장, 정무수석, 음. 그리고 외교안보 라인, 안보실장, 국정원장 음.
예.
이런 것들은 조화를 이룬 좋은 음. 인사라고 생각하고 음. 지금 공무원 출신들의 기용이 높다 하는데 본래 차관들은 직업 공무원들의 승진의 마지막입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을 중용할 수밖에 없고 음. 또 공무원들은 그래도 음. 충성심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공무원 조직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도 내부 승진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도 직전 청장 하던 사람들 이렇게 쓰는 거 보면은 저는 조금 놀랐어요. 야, 정말 안 가리는구나.
당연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뭐 청년, 여성 이런 것 많은 인사가 남았으니까 음. 대통령께서 유념하실 거예요.
예.
네.
저는 아무래도 음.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주의, 외교만 하더라도 실용주의 입장에서 국익을 우선한다.
음.
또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염려에 대해서 잘 불식시키고 있다 하는 것이 이번 정상들과의 통화에서 나타나잖아요. 과거에는 미국, 중국, 일본, 영국, 영국, 프랑스 이런 식으로 했는데
미, 중, 일, 영. 일본이 이 등 두 번째로 했어요.
이번에는 한미 동맹 속에서 우리 외교의 근간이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음.
당연히 하고 그 다음에 한미일 공조에서 이 문제가 출발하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도랑에 든 소이기 때문에 미국 풀도 먹어야 되고 중국 풀도 먹어야 되고 러시아 풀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걸 그렇게 해석하신다? 음.
미국 풀만 먹으면은 영양실조로 우리 국민이 살 수가 없어요.
디제이 말씀이십니다. 예.
옥수수도 먹어야 되겠어요. 진짜 맛있네.
<laughs> 그런데 그 해남 옥수수입니다.
음, 해남 옥수수.
이 해남 단고구마는 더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그건 쪄먹는 거예요.
아니, 주 기자님, 나도 주 기자님 유튜브 안 해요. 나도 주 기자님 하는 유튜브 가서 먹기만 하고 출연료 받고 싶어.
우리는 먹을 거 안 줘요.
<laughs>
이렇게 맛도 없고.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는 협력의 대상이에요.
음.
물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안미 경중을 말씀하셔가지고 상당히 긴장들 하고 있지만은 저는 그러한 면에서 이재명 정부의 실용주의, 한미 동맹 속에서 한미일 공조도 중요하지만은 역시 실용주의 입장에서 음. 중국과 러시아를 의식하고 안보 라인도 찐미 위성락 안보실장과 자주파인 이종섭 그리고 국정원이 아마 중국과 러시아의 문제도 상당히 깊숙하게 음.
균형을 이뤘다.
외교 문제에 개입할 것이다. 여기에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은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이 통일부 장관이 돼,
예. 또 통일부 장관.
네.
예, 통일부
설이 있어요.
네.
장관으로 거의 확정적인 것 같아요.
네.
본인도 준비한다는
같은 자리를 두 번 재수한 사람이 있었던가요, 우리?
그 전에 있었죠.
생각이 안 나는데요. 야.
유인촌 같은 사람이 있었잖아요.
아, 아, 맞다.
이명박 때
유인촌.
유인촌.
유인촌, 윤, 윤석열 때 유인촌.
예, 그렇죠.
아이고.
아, 그리고 틀림없이 정동영 장관이 통일부 장관으로 임명되면은 엔에스씨 실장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음. 그게 법적으로 가능한가요? 그, 그건 지명할 수 있는 건가요?
그 전에 노무현 정부에서 통일부 장관 하면서 엔에스씨 실장을 했거든요.
예, 했죠. 그때는 통일부 장관으로서. 음.
그래서 이성락, 이종석,
예.
음.
그리고 정동영,
정동영까지.
음.
여기에 대통령이 최종적인 조정을 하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때나 그 당선돼서 여러 가지 행보를 보면은 디제이보다 더 친미해요.
예.
그러니까 잘 조정될 것이다.
음.
그것도 이번 전화에서도 그게 나타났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어제 대통령실에서 공군에서 장관, 차관, 뭐 기관장 추천을 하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예요, 난리. 사람들마다 지금 다 당원 투표 또 시작됐어. 그래서 뭐, 어, 뭐 박은정, 임은정, 뭐 저 최강욱, 뭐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공수처장 지금 다 지금 인기 투표처럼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게 이제 선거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얘기한 건데, 저는 우리 민주당만 하더라도 당원 주권 시대를 열어서 지금 원내대표 경선하는데 당원들의 의사를 이십 퍼센트 반영한다.
음. 예. 이십 퍼센트. 예, 예.
당대표도 앞으로 그렇게 한다. 심지어 국회의장도 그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차원에서 국민들의 청원도 제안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그런다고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대통령이 인사를 하는 것은 아니고 그러한 것을 참조해서 또 그렇죠.
음. 참고 자료다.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죠.
근데 일 등 막 한 백만 표 받았고 이 등 십만 표 받았는데 일 등 백만 표 받은 사람 무시하고 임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검증을 해서 해야 되니까 그렇게는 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주 기자님 막 하고 싶은 얘기가 꽉 차서 해보셔.
그, 그, 그 인기로 그렇게 결정하진 않을 거예요.
음.
적재적소에 제대로 된 능력으로.
어, 인, 인기로 한다 하면 내가 백만 표, 수백만 표 받고.
그러니까 출마하셔야 돼.
<laughs>
<laughs> 통일부 장관 출마하셔야 돼.
아, 저는, 저는 하지 않는다니까요.
<laughs>
이 나이에 제가 뭘 하겠다고 뛰어다니면은 후배들한테도 그렇지만은 국민들이 추하게 보이죠, 추하게.
예. 아니, 가만 계셔도 사람들이 지금. <laughs>
음.
우리 인기인들은 제 인기에 연연하면 안 돼요.
예.
<laughs>
저
박지원 실장님 이제 이재명 시대 일주일째에서 이제 한 달째까지를 바라보면서 한번 말씀 듣고 오늘 또 주 기자님도 말씀해 주시고, 음, 방송 마칠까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해야 나라가 산다.
음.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안기부장 해임해서 어제가 유월 십일 만 삼 년입니다.
예.
씨비에스 뉴스쇼에, 김현정 뉴스쇼에 나가서 방송을 시작하면서 나는 지금부터 대한민국 마이크 대통령이 된다. 윤석열 보내기, 이재명 띄우기, 정권 교체를 위해서 총력을 경주한다 하는데 제가 어제까지 천칠백사십 번 방송을 했습니다.
제가, 제가 하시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협치를 하겠다. 그 순서로 가고 있는데 제가 방송에 나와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김문수 전 후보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협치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 언론, 야당, 국민들도 최소한 내란 종식을 하고 삼 년간 파탄된 민주주의, 남북관계, 민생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일 년간 허니문 기간을 갖자. 저는 그것을 주장하면서 권하면서 저라도 그 입술을 좀 조심하겠다 해서 오늘까지 내일까지 방송 나가고 다음 주일부터는 과감하게 줄여서 일주, 하루에 한 번 정도 나가든 말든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대통령은 제 경험에 의하면은 역대 정권을 보면은 육 개월, 일 년 가기 전에 일종의 바보가 돼요.
음.
왜냐하면 참모들한테 그 보고만 받고 결정을 하고 그 사람들과 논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못된 오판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추구하는 국민과의 소통, 현장에 답이 있는데 비서실장이 특히 중요한데 꼭 대통령께서 아무리 바빠도 아침 조간신문을 최소한 하루에 삼십 분은 보게 하셔야 되고 저녁 방송을 삼십 분만 시청을 하게 해서 언론을 통해서 민심을 파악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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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뭐 특정한 어떤 신문을 보더라도 균형 감각이 있어요.
음.
그래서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흐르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다.
잘 잡아주는 게 비서실장 일이다.
그래서 제가 쓴 말입니다.
음.
음? 대통령은 측근이 원수고 재벌은 핏줄이 원수다.
음.
음. 측근들의 보고에 의거해서 결정하지 마시고 신문과 방송 꼭 보시고 시청해서 균형을 가지고 국정을 논했으면 좋겠다.
음.
재벌도 그러잖아요.
예.
부자간에 형제간에 돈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래서 <laughs> 정치는 대통령은 측근이 원수고 재벌은 핏줄이 원수다라는 그 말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성공하실 거예요.
저한테는 나쁜 놈이 왼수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명박 박근혜 그렇게 열심히 다 쫓아다녀가지고 아, 큰 집에다 모셨는데, 네. 내란 세력들, 계엄 세력들, 계엄 옹호 세력들, 그거에서 또 어, 붙어 사는 그 세력들이요. 그 세력들은 저희가 열심히, 제가 열심히 쫓아다닐 테니까 어, 국민들께서는, 여러분께서는 이제 좀 이 맑은 하늘, 어? 맑, 맑고 푸른 하늘, 그리고 이게 맑은 공기 좀, 아, 좀 이렇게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일은 잘할 겁니다. 이재명 일은 잘합니다. 일머리는 있어요. 성남시장 하다가 그 큰 경기도지사 갔는데 불과 한두 달 만에 다 정리했습니다. 왜? 자기가 더 일을 열심히 하거든요. 주변 사람들 일 잘하는 사람은 쓰고 일 못하는 사람들 과감히 치거든요. 그래서 정리했습니다. 참 진행 시간이 걸릴 텐데 잘 지켜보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걱정은 좀 내려놓으시고 좀 어, 민주주의를 좀 만끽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예, 예.
사실 하나 첨언하자면은 윤석열 정권 무너지는데 음?
예. 얼마든지.
윤석열 정권 무너지는데 우리 주진우 기자가 명태균 등 얼마나 역할을 했어요.
아니, 지금 대통령 세 명 보냈어요.
어, 그렇지.
감옥에. 이제 좀, 음, 박근혜 보내고.
뭐 비비케이 등으로 이명박 보내고 박근혜 보내고
이제 조만간 윤석열 가겠죠, 뭐.
다 됐어요.
가야죠.
<laughs> 어쨌든 오늘 주 기자님한테 들은 얘기.
다 돼 있어.
검사들이 특검에 그렇게 가고 싶어한다.
네.
아이고, 속보입니다.
네. 네. 제일 먼저 이재명한테 주셨어.
속 보여야 돼요. 그래서 개과천선에서 척결 내주는 그런 용감한 검사들이 나와야 돼요.
해야 돼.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박지원의 식탁도 이 주에 한 번 하겠습니다.
오늘, 예. 아, 이거 잘리는 줄 알았더니 목은 붙어 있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 주에 한 번 먹는 거예요, 이제.
<laughs> 예, 오늘 또 이렇게 먹을 거 협찬해 주신 해남군 명현관 군수님과 어, 김 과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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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호남 미니밤 호박이고 이거를 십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다 찌, 찌는 건데 간식, 간식으로 만드는 코도 있거든요. 거기로 들어가서 십 분을 쪄요. 그래가지고 칼집을 조금 내가지고 오 분 더 찌면 아주 맛있는 밤 호박이 됐죠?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별렸나요?